믿음을 지키기 위해 한 목사님이 모닝커피를 즐기고 있었습니다. 그날따라 유독 커피 향이 향기롭고 맛이 좋았습니다. 찬양을 들으며 천천히 커피를 음미하던 중 미끄러운 손잡이를 잘못 잡아 컵을 떨어뜨렸습니다. 컵은 완전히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그 순간 바닥에 떨어진 머그잔에 새겨진 글씨가 목사님의 눈에 들어왔습니다. 믿음. 바라는 것들의 실상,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 교회에서 기념으로 나눠준 머그잔이었습니다. 단순히 컵에 새겨진 글씨였지만 목사님은 마치 믿음이 산산조각 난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한 감동을 주셨습니다. 믿음만은 머그잔처럼 쉽게 놓치지 않길 바란다. 목사님은 신앙생활이 우리 생각처럼 쉬운 것이 아니라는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쉽게 들 수 있는 머그잔도 살면서 누구나 한두 번쯤 떨어뜨린다. 그런데 믿음을 너무 쉽게 여기고 있는 것 아닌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꼭 붙들고 살아가기 위해 더욱더 노력해야겠구나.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의 저자 척 피어스 목사님의 일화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는 신앙생활을 포기하고 싶은 어려운 때가 계속해서 찾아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생애 끝까지 붙들어야 할 것은 오직 믿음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고 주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담대히 물 위를 걸었던 베드로와 같은 사람이 되십시오. 이 세상 속에서 주님과 동행하며 더 큰 믿음을 얻기 위해 힘쓰는 삶에 대해 묵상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육 찬송가 사백이십구 장 오백사십오 장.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그리스도인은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언제나 자신의 믿음을 굳게 지켜야 합니다. 세상은 그리스도인이 믿음을 지키지 못하도록 계속해서 여러 가지 유혹과 즐거움을 주기도 하고 고난과 아픔으로 넘어져 일어나지 못하게 하기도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언제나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모세는 성장하여 애굽 왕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는 이름을 버리고 하나님의 시민권을 택하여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는 믿음의 역사를 감당했습니다. 그가 공주의 아들이라는 칭찬을 거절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이 세상의 즐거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해야 합니다. 모세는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하는 것을 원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모세처럼 세상의 즐거움보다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있는 것이 행복인 줄 아는 존재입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을 바라보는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는 말씀처럼 그리스도인은 고난도 기쁨으로 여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상을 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이 세상의 유익과 가치와 쾌락이 아무리 좋아 보여도 믿음을 잃게 하는 것은 버려야 합니다. 언제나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흔들리지 않는 굳센 믿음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기도. 주님, 이 세상 속에서 주님을 향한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이전보다 더 굳센 믿음으로 주님과 동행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